요즘 맥북 프로 M4 가격이 눈에 띄게 내려왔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바로 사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내년에 공개될 M5를 기다리는 게 현명할까요? 결국 고민의 핵심은 이겁니다. M4가 이미 충분히 좋은 건 다들 아는데 M5가 얼마나 더 달라질지가 문제죠. 맥북 같은 제품은 한 번 사면 몇 년은 써야 하잖아요. 그래서 시기를 잘못 잡으면 괜히 손해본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선택의 갈림길에서 M4와 M5를 비교하면서 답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먼저 내년에 나올 M5 맥북 프로에서 뭐가 달라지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믿을만한 루머에 따르면 M5는 내년 초쯤 나온다고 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디자인은 거의 그대로라는 겁니다. 14인치, 16인치 미니 LED 그대로 가고 외형도 큰 변화 없어요. 업그레이드 포인트는 딱 하나, 칩이에요. M5 칩이 들어가면서 성능이 15에서 20% 빨라질 거라고 합니다. AI 연산 성능도 강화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와이파이 7 지원 가능성이 있긴 한데 솔직히 공유기부터 바꿔야 하고 아직 쓸 데가 많지 않아서 체감은 미미할 겁니다. 정리하면 큰 변화가 없다. 그냥 칩셋 성능 조금 올리고 와이파이 7 가능성 정도. 이 정도면 내년까지 무조건 기다려야 한다, 이렇게 말하기는 애매합니다. 성능 차이를 체감할 포인트가 크지 않기 때문이죠. 예를 들어 영상 인코딩 기준으로 1시간에서 50분대 정도로 약간 단축되는 수준을 떠올리시면 감이 올 겁니다. 반면 지금 M4는 조금 다르죠. M1, M2, M3에서 넘어오면서 크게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. 화면도 훨씬 밝아졌고 썬더볼트 4 포트도 3개로 늘어나서 외장 SSD나 모니터 여러 대 연결하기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. 성능도 웬만한 영상 편집이나 개발 작업 다 커버가 됩니다. 사람들이 M4는 확실히 성공작이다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. 게다가 지금 가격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원래 출시 가격이 239만원이었는데 최근 8% 할인 들어가서 219만원, 무려 20만원 가까이 내려간 거죠. 맥북 프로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는 건 흔치 않고 사실상 출시 이후 역대 최저가 수준입니다. 물론 진짜 큰 디자인 변화나 OLED 화면을 원한다면 M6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근데 그건 최소 2년은 더 있어야 하고요. 그게 아니라면 M5를 기다리는 건 솔직히 애매해요. M4 가격이 지금 워낙 좋기 때문에 오히려 놓치면 손해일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지금 쓰는 게 불편하거나 당장 작업용 맥북이 필요한 분들은 M4를 지금 특가로 잡는 게 답이다. M5를 기다릴 만한 체감 포인트는 크지 않다. 그렇지 않고 나는 기다릴 수 있다면 차라리 조금 더 기다려서 M6를 보는 게 맞습니다. 고정 댓글에 M4 할인 링크 남겨뒀으니까 가격도 꼭 확인해보시고, 특히 지금 물량 빠지면 이 가격 다시 보기는 쉽지 않으니 빠르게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M4 맥북 프로 특징을 간략하게만 짚어볼게요. 먼저 배터리 얘기부터. 이전 세대 14인치 기준 영상 재생 약 22시간 수준이었는데 M4는 최대 24시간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. 숫자만 보면 2시간 차이지만 포인트는 안정성이에요. 예전엔 고부하 작업 돌리면 배터리가 눈에 띄게 빨리 빠지기도 했는데 M4는 같은 작업에서도 전력 효율이 좋아져서 더 오래, 더 안정적으로 버팁니다. 이건 M4 칩에 개선된 3나노 공정 덕분이고요. 그 결과 발열도 줄어서 영상 편집 같은 작업할 때 팬이 덜 돌고 손에 열이 덜 올라오는 차이가 있습니다. 다음은 화면입니다. M3까지는 일반 밝기 600니트였어요. 실내와 실외 모두 사용 자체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M4는 기본 밝기가 1000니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건 수치만의 변화가 아니에요. 같은 사진과 문서를 열어도 더 쨍하고 가독성이 좋아져서 장시간 작업 시 눈 피로가 확 줄어드는 느낌을 받습니다. HDR은 1600니트라 영상 볼 때 디테일과 하이라이트가 더 또렷하게 살아나죠. 마지막은 연결성입니다. M4 맥북 프로는 여전히 썬더볼트 4 포트지만 14인치 기본 모델이 2개에서 3개로 늘었어요. 포트 하나 늘어난 게 뭐 그렇게 크냐 싶을 수 있는데 실제로 써보면 체감이 꽤 큽니다. 예전엔 두 개니까 전원 하나 꽂고 모니터 연결하면 사실상 끝이었거든요. 외장 SSD나 다른 장비 쓰려면 허브를 꼭 꺼내야 했죠. 근데 3개가 되니까 전원, 모니터, 외장 SSD까지 동시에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. 허브 없이 바로 꽂아서 쓰니까 훨씬 간편해진 거예요. 또 대역폭 분산이 되니까 외장 SSD 여러 개를 동시에 돌리거나 8K 모니터 두 대를 물릴 때도 안정성이 좋아집니다. 작업 환경이 복잡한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프로다운 업그레이드라고 할 만하죠. 정리하면 배터리는 더 오래가고 화면은 훨씬 밝아지고 연결성도 한 단계 안정적으로 업그레이드 된 거죠. 그래서 M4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사람들이 완성형 맥북 프로라고 부르는 겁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스펙, 가격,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